경주에서의 이소담 선수의 역할은 굉장히 커요.
그렇습니다. 자, 좋은 패스 들어갔습니다.
어, 지금 좋은 패스고요. 오프사이드 아니에요.
다시 한번 최유리, 최유리 키퍼 나왔습니다.
자, 최유리, 자, 자, 들어갔어요.
슛! 골! 최유리의 득점!
들어갔어요. 자, 이거는 사실 패스도 너무 좋았지만 최유리 선수의 스피드를 이용한 원맨쇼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예, 탱크 같은 최유리 결국에는 본인의 돌파를 통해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자, 완벽했어요. 패스 완벽했고요. 볼까요? 네, 어, 패스 완벽했고요.
아,
움직임 좋았고요. 자, 스피드 좋고요. 자, 완벽하게 찔러 넣었어요. 네, 완벽했습니다.
네, 고유진 선수의 엄청난 롱패스를 받아서 최유리 선수가 결국 득점 방점을 찍었습니다.
사실 이 최유리 선수, 강채림 선수, 이 손아연 선수의 뒷공간을 막기 위해서 어, 조금 더 수비진을 탄탄하게 만들고.
자, 상대의 돌아서는 과정을 잘 저지하고 있는데요. 정설빈 다시 공간이 있습니다.
자, 자, 손아연 봤는데요.
정설빈 손아연 쪽 패스. 어, 김도현 나왔고요. Second ball.
자, 정설빈, 자, 정설빈 들어갔어요.
Second ball 살아있습니다. 받아놓고 슛! 골! 인천의 추가골 정설빈!
자, 이거는 지금 사실 손아연 선수가 어, 의지를 불태우면서 넘어지면서까지 끝까지 어, 볼을 지켜내려고 했고, 그 나온 리바운드 볼을 정설빈 선수의 집념입니다. 네, 골키퍼가 나온 상태에서 확실하게 깔아서 왼발로 마무리했던 정설빈 선수의 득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전반전에만 이 대 영 스코어를 만들고 있는 인천 현대제철입니다.
자, 여기서 사실 네,
잘 막아냈던 김도현이었지만 아, 집중력이 정말 좋았어요.
자, 이렇게 한 방이 있습니다. 정설빈 선수가.
예,
네, 올 시즌에 굉장히 많은 득점을 또 올려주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 여덟 번째 득점을 신고하고 있는 정설빈 선수입니다.
판단인 것 같습니다.
예, 서지연과 정영아가 나가고 마, 자, 좋은 돌파가 있었습니다.
오, 자, 자,
한 차례 멈춰놓고 살릴 수 있을지 살렸어요.
살렸어요.
이네스 패스 넘어집니다.
자, 자, 자책골이에요.
다시 한번 골망을 가릅니다.
자, 이거는 지금 김진희의 자책골로 보이는데, 아, 네, 지금 너무 아쉬운 장면이에요, 사실.
예,
자, 이네스 선수가 보실까요? 여기서 네, 집념으로 이제 꼬 볼을 keeping을 끝까지 해냈고요.
예, 여기서도 안 뺏겼어요.
아웃 아니고요. 자, 그냥 올려줬는데 사실 김진희가 걷어낸다는 것이,
아,
자, 김도영 골키퍼는 볼이 흐를 줄 알고 이미 다이빙을 뜬 상태였고요.
예.
네, 김진희 선수는